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하는 말일세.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내 교회를 세우리니 라는 제목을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믿는
2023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첫째 주일이 특별히 1월 1일이라 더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지난 2022년을 돌아보면 그냥 다사다난했다, 그 말이 정확한 것 같습니다. 국제적으로 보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생각지도 않게 터졌고 생각지도 않게 길게 이어지고 지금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일이 국제적인 사회나 국제적인 경제에 미치는 영향은 대단히 심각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국가적으로는 대통령 선거가 있었고 정부가 바뀌었고 새로운 대통령이 취임하게 되었습니다. 사회적으로는 여전히 코로나 상태고 특별히 최근에는 중국이 엄청난 문제로 전 세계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코로나는 현재 진행 상태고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여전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한국 교회적으로 특별히 더 심각한 문제가 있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1만 개 이상의 교회가 문을 닫았다라는 얘기가 있고 집계조차 불가능한 수많은 교회들이 이름만 있을 뿐이지 존재하는지 없는지도 모를 정도의 상황이 지금의 교회의 상황입니다. 목회데이터 연구소라는 데서 지난해 5월 조사한 통계에 따르면 교회의 현장 예배에 참석하는 비율이 코로나 이전 대비 57%라고 하는 통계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57%는 참여하지만 43%의 성도들은 여전히 교회로 돌아오지 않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다 해결되더라도 언제 참석할지 확신할 수 없다라는 성도가 43% 중에 14%나 됩니다. 또 현재 온라인 예배를 드리고 있는 성도들에게 현장 예배로 나오게 하기 위해 온라인 예배를 중단하면 57%만 현장 예배에 나가겠다, 그렇게 대답합니다. 43%는 여전히 다른 교회 온라인 예배를 드리거나 현장 예배에 대해서 대단히 유보적입니다. 더욱 심각한 건 30대 49%, 50대가 51% 정도로 온라인 예배를 중단하면 교회 안 나가겠다, 그렇게 말합니다.
다시 말해 한국 교회의 현 상황은 여러 가지 복합적인 문제가 존재하지만 특단의 조치가 없는 한 한국 교회는 앞으로 20년 동안 성장할 가능성은 없다, 이렇게 말합니다. 왜 이런 결과가 났을까? 그에 대해 학자들마다, 전문가들마다, 성도들마다, 목회자들마다 다 그럴듯한 이유를 대고 그렇다 말합니다. 그러나 학자나 전문가나 목사나 성도들의 공통적인, 깨어있는 성도들의 공통적인 대답이 있습니다. 첫 번째가 교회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아무 생각이 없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성도들의 구원의 문제에 대해서 심각하게 무지하다는 것이죠. 이 두 가지를 다시 점검해야 교회가 바르게 설 수 있다, 그렇게 말합니다. 다시 말해 바르지 않은 교회에 대한 이해와 구원에 대한 무지한 일이 모여 약간의 충격, 사회적으로 심각한 약간의 충격이 왔을 때 한국 교회가 송두리째 기본적으로 무너졌다. 그것이 일반적인 이야기고 많은 사람들이 동감하며 저도 전적으로 동감하는 바입니다. 본문은 오늘 읽은 본문은 성경이 가르치는 교회, 구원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성도들의 모임, 그 일에 대해, 그것에 대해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면서 많은 이적과 기적을 보이셨습니다. 세례 요한이 마태복음 11장 4절에 제자들을 보내 오실 이가 당신입니까? 라는 질문을 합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그렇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눈먼 자들이 보게 되고 갇힌 자들이 해방하고 은혜의 날에 대한 이야기를 하며 그거 전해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이 오실 메시아에 대한 표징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가이사랴에서 예수님이 오늘 본문에 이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더냐라고 묻습니다. 제자들이 세례 요한이나 더러는 엘리야나 더러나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 그렇게 말합니다. 그렇게 대답합니다. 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다시 더 더 나아가 그럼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질문을 하시죠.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렇게 대답합니다. 이 말을 얼마나 예수님이 기뻐하셨는지 칭찬하셨죠. 이 말씀, 베드로가 한 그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다 하는 이 말씀은 기독교의 핵심이고 기초이고 근간이고 흔들 수 없는 성도들의 기본적인 자세여야 한다. 성도들을 이 말씀을 통해 참과 거짓을 구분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참된 교회와 거짓된 교회를 구분할 수 있기도 하죠.
개신교회, 우리가 몸담고 있는 개신교회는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성경의 진리로부터 출발했다고 확신합니다. 그래서 오직 믿음, 오직 은혜, 오직 성경이라는 말로 이 종교개혁자들의 생각을 집약합니다. 이것은 은혜 받은 사람만이 믿음으로 예수를 주로 고백하고 성경은 정확무오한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개신교의 강력한 힘의 원천은 이 말씀을, 이 믿음의 고백을 하는, 다시 말해 예수는 그리스도라는 것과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고백하는 성도들이 모여 말씀 앞에 모여 오직 하나님만 예배하는 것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곳에 성령이 임하고 하나님의 영이 강림하기 때문이죠. 예수님은 베드로의 이 믿음의 고백 위에 오늘 18절 말씀에 나의 교회를 세우겠다, 그렇게 예수님이 말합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교회에 대한 이야기를 하며 고린도서 1장 2절 말씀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룩하여지고 성도로 부름받은 사람, 또 각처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이라고 교회를 말합니다. 성경이 말하는 교회는 베드로가 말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음의 고백을 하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개신교회는 이런 믿음의 교회 고백을 하는 사람들을 세우기 위해 카톨릭 교회의 근본적인 사상을 거부하고 탄생했습니다. 개신교회가 카톨릭 교회를 거부한 핵심은 그들이 으리으리한 건물과 자신의 권력과 명예 위에 교회를 세우려 했기 때문입니다. 한국교회도 어떤 의미에서는 이런 전철을 밟고 있는 듯 보입니다. 본문을 통해 교회가 나아가야 될 방향과 참된 교회에 대한 기초, 그 기초에 대해서 오늘과 다음 주 두 주간 살펴보려고 합니다. 성경을 살펴보면 안디옥에서 처음으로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려졌습니다. 사도행전 11장 26절 말씀에 안디옥에서 처음으로 그리스도인이라 불려졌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은 그리스도의 사람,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 작은 그리스도, 그런 말입니다. 예수님의 가르침과 말씀, 행동, 심지어 생각까지도 닮았다 하는 것이죠. 헬라 시대, 그 당시 로마 시대의 제자들의 가장 큰 목표는 자신의 스승의 모든 것을 닮는 것에 있었습니다.
스승이 하는 말, 어투, 행동, 그리고 생각하는 방식까지 모두 닮은 것이 제자들이 바라는 가장 이성적인 모습이었습니다. 안디옥 교회 성도들은 예수님의 모든 것을 닮으려 했고 그것이 겉으로 드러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디옥 사람들이 성도들을 작은 예수다, 예수를 닮은 사람이다, 그런 의미에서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려졌습니다. 성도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말, 행동, 생각까지 성경과 합치해야 되고 성경에 나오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닮아가야 합니다. 그것이 한국 교회가 지금까지 오게 된 근간입니다. 예전에 초기 한국 교회의 모습의 특징 중에 하나는 예수쟁이다, 이런 말을 했다는 겁니다. 예수쟁이가 뭡니까? 그게 세상적으로는 비난받는 말이 될 수 있지만 예수쟁이라고 불려진 사람들한테는 영광의 말입니다. 예수 닮았다는 거거든요. 성경에 나오는 그 예수를 너희가 닮았다. 그게 한국교회가 여기까지 오게 된 근간이고 힘입니다. 예수님이 살았던 그 당시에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이적과 기적으로 인해 예수님에 대해 수군거렸습니다. 가이사랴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위에서 말한 것처럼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사람들이 뭐라 하느냐 그랬더니 세례 요한, 엘리야, 예레미야 선지자 중에 하나. 그렇게 세상의 소문을 예수님께 전합니다. 그렇게 말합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생각을 여과 없이 말했죠. 제자들은 그 여과 없는 말을 전했습니다. 오늘날에도 예수님에 대해 사람들은 여과 없이 이야기합니다. 성인 중에 하나고 전략가고 상담가고 혁명가고 훌륭한 선생이고 그런 식의 이야기를 끊임없이 하죠. 그 사람들의 입장에서 성경과 예수님의 모습을 분석하고 해석해 놓은 결과가 그런 겁니다. 그들의 보기에는 예수님이 전략가일 수도 있고 혁명가일 수도 있고 상담가일 수도 있고 훌륭한 선생일 수도 있습니다. 그들의 입장에서는 틀린 게 아닙니다. 그들의 입장에서는 너무나 잘 본 거죠. 예수님이 그렇게 본이 되는 것이다, 본이 되는 사람이라고 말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예수님에 대해 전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구약에서부터 예언되어 온 하나님이 보낸 메시아, 메시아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 그래서 예수님은 태어날 때부터 일반적이지 않았습니다. 남자를 알지 못하는 여인으로부터 성령으로 잉태되었고 주의 사자가 목자들에게 예수님이 태어나심을 알려주었습니다. 동방의 박사들이 별을 보고 찾아와서 아주 특별한 탄생임을 심지어는 왕궁의 헤롯에게도 전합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의 세례를 받을 때 마태복음 3장 17절 말씀에 하늘이 열리고 주의 성령이 비둘기처럼 예수님께 임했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18절 말씀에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그렇게 하늘의 음성도 들렸습니다. 예수님의 탄생부터 공생애까지 성경은 그가 누구인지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세상의 소문을 들으신 후에 제자들에게 다시 질문합니다. 그럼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냐? 이 물음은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르는 핵심이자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을 따르는 근본된 이유입니다. 예수가 누구입니까? 이 물음에 대해 베드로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답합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이 그리스도, 즉 하나님께서 구약에서 예언하신 구원자, 우리를 구원하실, 죄로부터 구원하실 구원자다라는 것과 주님이 보내신 당신의 아들, 곧 하나님이시다, 그렇게 고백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이 고백에 대해 17절 상반절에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요나의 아들 시몬아 네가 복이 있다. 예수님으로부터 복되다는 소리를 들은 사람은 아마 여기 나오는 베드로뿐입니다. 예수님에게 복되다는 말은 최상의 칭찬이자 최고의 칭찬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이 보내신 그분의 아들로부터 칭찬 듣는 사람, 그 유일한 사람이죠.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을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생각할 때 베드로는 우리를 보내신, 우리를 구원하신 메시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이해했고 고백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이 하신 모든 사역을 옆에서 보면서 예수님이 하나님 보내신 메시아가 아니면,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면 그가 하는 일을 설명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은 겁니다. 모든 것을 가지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 가난과 어려움과 정신적인 문제와 모든 문제에 있어서 이 믿음의 고백이 해답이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는 이유는 그들의 진정한 주인이 없기 때문이고 진짜 구원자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 구원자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보내신 구원, 하나님 보내신 아들이라면 인간이 가지고 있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창조주고 우리를 만드신 분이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음의 고백, 올바른 믿음의 고백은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근본이자 결론이고 해결책입니다. 예수를 바르게 온전하게 믿게 되면 사람의 모든 문제들, 교회의 모든 문제들과 세상의 모든 문제들이 해결됩니다. 그리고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어디입니까? 바로 우리나라입니다. 대한민국. 구한말 19세기 말에 열강들이 전 세계를 휩쓸고 식민지를 삼으려고 할 때 어둠뿐이었던 이 나라가 지금 이 땅에서 빛을 보게 된 근본적인 이유가 뭡니까? 예수 믿어 복음으로 나라를 바꾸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복음, 예수를 온전히 하나님으로 믿게 되면 세상의 모든 것, 세상에 일어나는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계속해서 베드로에게 이를 내게 알리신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주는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고백이 스스로 깨달아서 한 게 아니라고 말합니다. 이를 내게 알게 하신 이는 누구요? 하나님이시다. 여러분, 이걸 알게 하신 것이 하나님이시라는 걸 신학적으로 성경적으로 뭐라고 하냐면 계시다, 이렇게 말합니다. 계시라는 말은 인간의 능력으로는 도저히 알 수 없는 것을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열어 보여주신 것, 그것이 계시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구원자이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영적인 눈을 뜨게 해서 알게 하셨고 보게 하셨다는 겁니다. 이것이 은혜이고 복입니다. 예수님이 구원자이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는 사람들을 성도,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릅니다. 그리스도인은 성령으로 새롭게 거듭난 사람이고 바울의 표현대로라면 새로운 피조물들입니다. 세상의 모든 것을 버리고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의 것으로 인정하고 그것을 온전하게 여기는 사람들, 그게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거듭난 하나님의 백성들은 예수의 십자가만 자랑하고 그분의 말씀만 듣고 그분의 말에 순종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는 것입니다. 열왕기하 6장을 보면 아람이 이스라엘과 전쟁을 할 때마다 패전하는 일이 생겼습니다. 아람 왕이 도저히 납득을 할 수 없는 거죠. 너무나 은밀하게 가서 진치면 피해가고, 가서 포위하면 없고, 전쟁할 때마다 당하고, 그러니 이게 웬일이냐 그렇게 물었습니다. 사람들이 말하길 엘리사라는 선지자가 있는데 그 사람이 왕이 밤에 이야기하는 것까지도 다 듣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알려준다는 거죠. 그래서 아람 왕이 도저히 안 돼 엘리사가 있는 도단으로 군사를 보내어 포위합니다. 그때 포위된 것을 본 사환, 다시 말해 게하시라는 사환이 엘리사에게 찾아가 난리치죠. 이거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난리 났습니다. 선생님. 밖에 군대들이 쳐들어와 포위했습니다. 이제 죽게 생겼습니다. 그때 엘리사가 게하시에게 열왕기하 6장 16절 말씀에 두려워하지 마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다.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밖에 깔려있는 군사들이 엄청 많은데 엘리사가 우리와 함께하는 사람이 많다는 거죠. 이게 말이 됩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데 무슨 뭐 많아요. 그때 17절 말씀에 엘리사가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 보게 하옵소서 그렇게 기도합니다. 그랬더니 영안이 열린 게하시가 수많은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해서 엘리사를 지키고 있는 것을 봤죠. 여러분, 이게 계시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믿는 거 하나님이 열어주지 않으면 모릅니다. 잘못하면 그 길을, 잘못된 길을 계속 지속적으로 갈 수 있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걸 믿고 그 길을 따라가면 복을 누리고 은혜 누리고 영광을 누리는 게 그게 하나님 말하는 진리입니다. 영적인 눈이 열린 게하시가 두려움이 사라지고 말씀 앞에 침묵합니다. 이게 계속 유지되기 위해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베드로도 하나님의 계시 때문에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하였습니다. 베드로의 이 고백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 믿음의 고백 위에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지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교회는 죄인들이 예수님을 구원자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어 교회가 되어갑니다. 누가요? 사람들이요. 성경은 단 한 번도 교회를 건물이라고 얘기한 적이 없습니다. 사람입니다. 성도는 성도들에게 건물 잘 세우고 잘 지키라고 하나님이 명령하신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이것을 신앙의 선배들은 너무 잘 알았죠. 시골 교회들을 가보면 옛날 교회 건물들을 보면 그 앞에 주춧돌을 놓고 교회 이름을 새길 때 대부분 예배당이라는 말을 씁니다. 교회가 아니었습니다. 교회는 사람이라는 걸 선배들은 잘 알았죠. 그래서 건물마다 예배당이라고 기록했습니다. 교회는 사람이지 건물 아니다. 그걸 믿음의 선배들은 잘 알았습니다. 언제나 옮길 수 있고 언제나 옮길 수 있고 하나님이 때가 때에 따라 옮기라면 옮겨야 되는 것이 교회라는 거죠. 사람이 중심이면 아무것도 어렵지 않습니다. 건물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성도가 중요하다는 것을 성경이 가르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성도이기 때문이죠. 현대의 교회가 가장 착각하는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한국의 고도 성장을 이룰 그때 많은 목회자들이 머릿속에 갖고 있던 생각이 하나 있었습니다. 건물을 지으면 성도들은 자동적으로 찬다는 겁니다. 그래서 건물 짓는 일에 목숨을 걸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런 일이 있었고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 교회를 채웠습니다. 오늘날의 대형교회라고 불리는 곳, 초대형교회라고 불리는 곳이 대부분 그렇게 탄생한 겁니다. 그런 교회에서 심각한 문제는 성경을 곡해하고 그것을 교회의 성공과 목회의 성공이라고 착각했다는 데 있습니다. 그런 교회는 예수님이 당신에게 누구인가라는 질문을 다시 지금 이 시점에 대답해야 됩니다. 예수님이 당신에게 누구인가? 이 물음에 대답 없는 교회와 목회자들과 성도들은 후대에 물려줄 유산은 문제덩이로 남을 겁니다. 그렇게 설교 잘한다고 하는 찰스 스펄전이라는 청교도 목사가 교회를 크게 세워놓고 난 다음, 그가 죽고 난 다음에 그 교회가 결국 다른 곳으로 팔려 수많은 어려운 일들을 만들어내는 것을 볼 수 있죠. 그 당시에는 괜찮아요. 그 당시에 만석이 넘는 예배당을 지었다고 했으니. 그런데 그게 나중에는 어쩔 수 없이 팔리고 어쩔 수 없이 허물어졌습니다. 문제가 뭡니까? 진짜 중요한 것이 무엇이라는 걸 잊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하나님은 베드로의 고백, 주는 그리스도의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고백을 듣기 원합니다. 그러면 그분의 말씀을 따라라. 이 믿음의 고백을 하는 성도들을 불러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기 원합니다. 베드로의 믿음의 고백이 없는 사람들이 만든 교회는 아무리 그럴듯해 보이고 그럴듯한 예배가 드려지고 찬양이 있고 기도가 있을지라도 그건 교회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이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운다 했기 때문이죠.
예수님은 주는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믿음의 고백 위에 교회가 세워진다고 했습니다. 이 믿음의 고백은 하는 성도들은 반드시 믿음의 행동과 더불어 예수님처럼 행동하고 말하고 생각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래서 성도라고 불리는 사람들은 예수님이 주님이라는 증거를 말로 전하고 행동으로 전하고 생각으로 세상에 보여줍니다. 예수의 영이 곧 성령이 성도들에게 임하기 때문입니다. 이 한 해 예수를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아들을 고백하여 말과 행동과 생각까지 예수 닮아간다 하는 소문, 예수 닮아가는 교회다 하는 그런 소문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하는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